연인이 생기면 안 가는 곳도 가보게 됩니다. 그중 한 곳이 미술관이 아닐까 하는데요. 미술관에 가면 그림도 있고 멋진 건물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도 있고 또 모든 코너를 돌고 나면 각종 기념품을 파는 가게도 있죠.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습니다. 이 코너 저 코너를 돌며 남들이 듣지 못할 만큼 작은 소리로 연인과 소곤소곤 이야기를 나누는 재미도 있을 수 있고요. 물론 혼자 관람하는 걸 선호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같이 간 사람이 관람하는 속도가 다를 때만큼 신경 쓰이는 일도 없거든요. 오히려 혼자 미술관을 방문해서 고즈넉히 자신만의 시간을 충분히 즐기는 것만큼 행복한 순간도 없습니다. 혼자든 함께든 오늘은 미술관에 가지 않아도 미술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책을 한 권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이현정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은 미술품 전시 관람을 좋아하시나요? 아마 특별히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반대로 기회가 없어 못 가서 그렇지 굳이 싫어하시는 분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림은 우리가 어렸을 적부터 어찌 보면 말을 배우기 전부터 끄적이는 활동이기도 하고요. 또 그림은 시끄럽지 않기에 우리가 내면 속에 진중하게 머물러 있는 시간을 갖게 해주기도 하죠. 저처럼 생각하기와 글쓰기를 업으로 삼는 사람에게도 그림을 보는 일은 참 소중한 휴식이자 기쁨이 되곤 합니다. 사실 저는 회화사라든지 예술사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해요. 그렇지만 미술관에 가는 일은 참 즐겨합니다. 얼마 전에도 덕수궁에 있는 현대미술관에 다녀왔어요. 지금 장욱진 화가의 전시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 제가 가져온 책은 방구석 미술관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베스트셀러인데 베스트셀러 중에서도 대단한 베스트셀러예요. 3년 연속 예술 분야 베스트셀러 1위이고 2021년에 벌써 100쇄를 찍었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 어떤 책인지 궁금해서 저도 한 권 사서 읽어보았는데요. 어째서 많은 독자들의 흥미를 끌었는지 단번에 이해가 되는 책이었습니다. 이 책은 일반적인 미술에 관한 책에 비해 그림이 많이 수록되어 있진 않아요. 혹시 많은 그림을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좀 아쉬울 수도 있겠습니다. 대신 이 책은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초에 활동했던 화가 14명에 관한 여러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작가가 스토리텔링 기술이 아주 뛰어납니다. 한번 책을 잡으면 멈추지 않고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을 만큼 쉽기도 하고 흥미진진하게 이야기를 엮어가는 힘이 있어요. 주로 화가의 일생과 그가 특정한 방식의 그림을 그리게 된 배경, 그의 감정 등을 기술해 놓고 있는데요. 일종의 야사라고나 할까요? 아니면 뒷담화라고 할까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혹시 이런 이야기들이 궁금하신 분들께는 더할 나위 없이 재밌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목차에서부터 독자의 흥미를 자아내는 방식의 제목들이 나열되어 있어요. 예컨대 프리다 칼로에 대해서는 알고 보니 원조 막장 드라마의 주인공? 이라는 제목이 달려 있고요. 에드가 드가에 대해서는 알고 보니 성범죄 현장을 그렸다고, 바실리 칸딘스키에 대해서는 알고 보면 최강 연애 찌질이 등의 제목이 붙여져 있습니다. 사실 이런 표현 방식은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니에요. 뭐랄까, 너무 무겁고 엄숙한 것도 별로이긴 하지만 마치 그 사람이 숨겨둔 다른 제2의 인격이 있는 것처럼 알고 보니 뭐 어쩌고 저쩌고 라고 비밀을 들춰내거나 폭로하는 방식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어쩌면 바로 이런 접근법 때문에 이 책을 쉽게 읽히기도 하고 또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많은 독자들의 관심을 받게 된 이유의 일부도 여기에 있지 않을까 하고요. 그런데 막상 책 안으로 들어가면 제목처럼 선정적인 것들만 있지는 않습니다. 총 14명의 화가 이야기 중에서 오늘은 시간 관계상 제가 세 사람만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 먼저 제가 가져온 이 그림을 보시죠. 이게 누구의 그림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칸딘스키인데요. 노랑, 빨강, 파랑이라는 제목이 붙은 그림의 일부입니다. 이 그림은 1925년에 그린 작품입니다. 칸딘스키 하면 이처럼 추상미술을 떠올릴 수 있지요. 그런데 그의 그림은 처음부터 추상미술을 추구하진 않았답니다. 또 다른 그림을 보시겠어요? 이 그림은 한참 전인 1908년에 그린 그림으로 제목은 마당이 있는 바바리안 마을입니다. 확실히 그 차이를 느끼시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칸딘스키는 추상미술을 하게 되고 추상화의 대표적인 화가로 우리에게 기억되게 된 것일까요? 칸딘스키는 러시아 사람으로 원래 법률을 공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모네의 건초더미 그림들을 보고는 망치로 얻어맞은 듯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러시아 법학대학 교수직 제안을 거절하고 당시 떠오르는 예술의 중심지인 독일의 뮌헨으로 갑니다. 그곳에서 본격적으로 그림을 그리고 심지어 미술학교를 세워서 학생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이 책에서는 칸딘스키를 무엇보다 희대의 연애 찌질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칸딘스키는 결혼한 유부남이지만 미국에서 뮌헨으로 이주해온 가브리엘라 뮌터라는 화가이자 제자인 여성과 혼외관계를 가졌는데요. 그녀에게 구애하면서 결혼은 할 수 없지만 결혼보다 더 강한 양심의 결합을 하고 싶다라고 멋지게 말을 했답니다. 이후에 두 사람은 8년간 사랑을 나누면서 주변 나라를 여행했고 다양한 예술적 작품들을 남겼는데요. 당시 그 두 사람의 그림을 보면 화풍이 비슷한 모양새가 서로에게 얼마나 많은 영향을 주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칸딘스키는 나중에 전 부인과 이혼을 했으면서도 그녀와 결혼하는 대신 27살이나 어린 다른 여성과 결혼했다고 하네요. 또 냉정하게 차버린 뮌터에게 뜬금없이 연락해서는 자신의 물건을 돌려달라고 요청했다지요.
이러한 모습을 연애 찌질이라고 표현해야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두 사람은 다행히 모두 나중에 다른 짝을 만나서 평온한 인생을 누렸다고 합니다. 제가 보다 주목하고 싶은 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칸딘스키가 추상화가로서 방향을 선회하게 되었는가 하는 점인데요. 두 사람이 뮌헨의 남쪽 한 시골 마을에 거주하면서 그림을 그리고 있을 때 칸딘스키는 예술과 자연, 사랑이라는 세 가지 요소가 모두 충족된 상태에서 다음과 같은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실문을 열었을 때 갑자기 말할 수 없이 눈부시게 아름다운 그림 한 폭을 대하게 되었다. 너무 놀란 나머지 그것에 매료되어 그 자리에 멈추어 섰다. 그 그림에는 주제가 없으며 유추할 만한 어떤 오브제도 묘사되어 있지 않았다. 화면은 색채의 찬란한 얼룩들로만 채워져 있었다. 가까이 다가갔을 때 비로소 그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었다. 그것은 이젤 옆에 비스듬히 세워둔 나의 그림이었다. 그때 한 가지 생각이 뚜렷해졌다. 사물의 객관성과 묘사는 나의 그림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고 그것들은 나의 그림에서 해롭기까지 하다는 점이었다. 이제 칸딘스키는 눈에 보이는 것을 그리는 구상회화가 아닌 마음에 보이는 것을 그리는 추상회화를 그리게 됩니다. 그는 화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그림에 알아볼 수 있는 사물을 그리는 것은 오히려 감정 표현이 방해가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정체불명의 형태와 색이 마음속에 춤추며 떠돌아다니는 그 느낌 그대로를 회화에 옮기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음을 통해 음악을 작곡하듯 순수한 형태와 색만으로 회화를 작곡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칸딘스키가 추상화가로 대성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예술에 대한 열정과 더불어 시골 생활이 제공해주는 안락하고 평온한 자연, 그리고 남부럽지 않은 사랑 가득한 삶이 있었던 거죠. 꼭 그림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예술적 창작을 하는 사람들에게 뮤즈라든지 영감을 주거나 서로 긴밀히 소통하면서 영혼을 교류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종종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사람의 존재는 확실히 창작의 영감을 남다르게 불어넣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는 혹시 이런 친구나 반려자가 있으신가요? 올해 한번 그런 우연적 인연이 생기기를 기대해보면 어떨까요? 두 번째로 소개할 화가는 폴 고갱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화가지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게 되었는데 고갱의 어머니는 페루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살 때 어머니를 따라서 페루에 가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하네요. 유럽에서는 느낄 수 없는 남미의 뜨거운 태양 속에서 자연의 원시적인 힘을 어렸을 때부터 보았던 거죠. 또 고갱은 선원이 되어 북극이나 남미 등을 여행했다는데요. 뭐랄까, 그의 경험 속에는 다른 화가와는 다른 색채를 발견할 수밖에 없는 남다른 경험이 농축되어 있었던 것 같네요.
그런데 반전이 있습니다. 그처럼 세계 곳곳을 떠돌던 고갱은 프랑스 파리로 돌아와서는 아는 사람의 소개로 증권소개소에서 일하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고갱은 증권소개소에 다니는 평범한 샐러리맨으로 결혼해 사는 사람이었고 그림은 그저 취미 정도로 그렸다고 해요. 그런데 그 취미 수준이 프로작가 수준이었나 봅니다. 다른 유명 화가들과 함께 전시회를 열기도 했다고 하니까요. 그러면서 자신이 과연 증권회사에 계속 다녀야 할지 아니면 전업화가의 길을 걸어야 할지 망설였던 것 같아요. 얼마 뒤 프랑스의 경기 불황으로 증권회사에서 해고를 당하자 고갱은 그 김에 화가로 전업을 합니다. 그런데 고갱은 참 멋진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당시 파리에 얼마나 유명한 화가들이 많았겠어요. 게다가 고갱은 원래 증권회사의 직원이었고 취미로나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었으니까 전업작가가 된 시점에는 이미 30이 한참 넘은 상황이었죠. 하지만 그는 늦게 시작한 화가의 길 속에서도 좌절하거나 우울해하거나 남들과 비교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기 자신만의 것을 발견하리라는 당당함과 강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만의 화풍을 발견하게 되죠. 고갱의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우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를 보면 정말 그만의 길을 발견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꼭 화가가 아니라도 우리가 스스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이라고 여겨지는데요. 혹시 우리는 같은 직종에서 일하는 주변 사람들과 자꾸 비교해서 스스로를 평가하는 그런 나쁜 버릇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발견했지만 너무 늦게 시작했다고 한탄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오히려 더 중요한 것은 한탄하거나 남들과 비교하고 좌절감을 느끼기보다 고집스럽게 나다운 것, 내가 추구하는 것을 찾고자 하는 열망과 끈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참 좋다고 여겨져서 한 부분을 가져왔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고갱의 삶을 잘 들여다보면 그가 진정 원했던 꿈은 이것이었습니다. 고갱만의 예술세계 발견. 자신만의 개성이 넘치는 유일무이한 세계. 한치의 의심도 없이 이것은 고갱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예술의 영역을 간절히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그 꿈을 이루죠. 퇴사한 지도 어언 3년, 그의 나이 36. 인상주의전에 참여했었다는 이력 외에는 여전히 내세울 것 없던 고갱입니다. 그렇지만 그의 내면은 예술에 대한 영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당당해지기로 합니다. 아직 존재하지 않지만 미래의 미술을 예지하는 걸작을 만들 화가가 바로 본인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자네는 파리를 좋아하지만 나는 원시와 야생이 살아있는 시골을 사랑하네.
원시와 야생, 드디어 콘셉트를 찾았습니다. 퇴사한 지 3년이 지난 36에 예술과 인생의 방향을 막 잡았습니다. 돌이켜보면 이 콘셉트는 그저 우연히 신의 계시처럼 운 좋아서 만들어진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고갱은 태생부터 태초의 자연과 함께 자랐습니다. 그때의 황홀함을 잊지 못해 5년 동안 배를 타고 원시의 자연이 있는 지구 곳곳으로 간 그였죠. 결국 고갱은 본능적으로 예술을 부여잡았고 이내 원시와 야생을 자기 예술의 근원으로 삼기에 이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사람은 에두아르 마네입니다. 이 사람도 고갱처럼 프랑스 사람인데요. 마네는 사실주의에서 인상주의로 이양하는 과도기에 핵심적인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 마네는 땅부자 귀족의 자제로 태어나 아주 전통적인 방식으로 미술을 공부했습니다. 전통적 아카데미 화풍을 고수하는 화가를 스승으로 삼아 고전적인 미술을 배웠죠. 그는 또한 전통을 고수하는 살롱전의 신봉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느 순간부터 자신의 화풍을 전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마네는 또 어떻게 자신의 길을 발견하게 된 걸까요? 마네는 앞서 소개한 칸딘스키와도 또 고갱과도 달랐습니다. 다시 말해 자연 속의 삶과 사랑을 통해 발견한 것도 아니고 자기 내부의 확신을 통해서 발견한 것도 아니었죠. 그에게는 우연적인 두 가지 영향 요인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는 보들레르와의 만남입니다. 샤를 보들레르, 악의 꽃이라는 시집으로 유명한 프랑스의 심미주의적인 시인이죠. 그는 악하고 추한 것에서 아름다움을 찾는 파격적인 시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과거의 전통적인 해석을 거부하고 있다는 점에서 보들레르는 현대성을 열어젖힌 시인으로 평가되는데요. 보들레르와의 만남은 마네의 생각을 바꾸는 데 큰 영향을 줍니다. 보들레르는 당시 미술 평론을 하기도 했는데 그때마다 강조했던 것이 당시 화가들이 하는 것과는 달리 현대의 생활, 즉 동시대 사람들과 생활상을 그려라 라는 것이었다고 하네요. 이처럼 과거 전통의 것이 아니라 동시대의 삶을 표현해야 한다는 생각은 조금씩 조금씩 마네에게 흡수되어 갑니다. 두 번째로 영향을 준 요소는 일본의 채색 목판화 우키요에입니다. 여러분들도 어디선가 한 번쯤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우키요에는 속세를 그린 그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당시 목판으로 찍어서 일본 서민들에게 싼 값으로 팔린 그림들이지만 이 그림이 바다를 건너 유럽에 들어오게 되면서 예상치 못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먼저 우키요에는 그동안 서양 미술의 절대 법칙으로 군림하고 있던 원근법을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평평한 종이에 그야말로 멀고 가까운 것을 실제처럼 구현하려 하기보다는 그저 평평하게 그렸죠. 또한 르네상스 이후 500여 년간 이어져온 고전적인 화풍, 즉 현실에는 없는 이상적인 미를 그려내기 위해 실제보다 아름답게 그리는 방식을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우키요에는 이상미보다는 오히려 굵은 선과 색을 활용한 단순미가 강렬하게 드러나 있었죠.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영향 요인이 원래 지독히 고전적이었던 마네의 화풍을 어떻게 변화시켰던 것일까요?
1963년 마네는 풀밭 위의 점심 식사를 살롱전에 출품합니다. 보수적이었던 심사위원들은 당연히 이 그림을 탈락시켰고 파리의 평론가와 관객들은 비난을 마구 퍼부었는데요. 왜 그랬을까요? 사실 이 그림은 티치아노의 전원음악회에서 영감을 받고 또 라파엘로의 원작을 동판화로 모사한 마르칸토니오 라이몬디의 파리스의 심판 일부를 재해석한 일종의 오마주였습니다. 오마주 기법은 전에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작품은 전에는 없던 오마주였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과거의 명작을 오마주한다면 마땅히 그림 속 인물은 신화, 성서, 역사들의 인물이어야 하는 법인데 마네의 그림 속 인물들은 모두 1860년대를 함께 사는 평범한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실제 전경의 두 남자는 마네의 동생과 매제가 될 남자였고 누드 여인은 빅토린 메랑이라는 모델이었습니다. 건장한 신과 아름다운 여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평범한 마네의 친구들이 있다니. 게다가 미모의 여신도 아니고 뱃살이 툭 튀어나온 평범한 여인네라니. 사람들이 다 충격을 받고 경악한 거죠. 당시 평론가와 관객의 관점에서 이 그림은 미의 기준에서 벗어난 것이었습니다. 제가 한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르네상스부터 이어져온 당시 그림은 역사화, 종교화, 신화화가 주를 이뤘습니다. 그런 그림들의 공통점은 바로 그림 안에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역사, 종교, 신화들의 이야기를 얼마나 잘 해석해 생생하게 그렸는가, 이것이 중요한 평가 기준이자 감상 포인트였습니다. 당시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라 아무도 의심치 않았죠. 그런데 마네의 그림 속에선 평범한 옆집 사람들이 퇴폐적으로 놀아나고 있었습니다. 교훈이 될 만한 이야기는 전혀 떠오르지 않죠. 어제 점심때 퇴폐적으로 놀았던 기억만 떠오르게 하는 그림 앞에서 방탕했던 부르주아 남성들은 얼굴이 붉어졌고 급기야 이 그림은 쓰레기다 라는 막말을 하기에 이릅니다. 이 쓰레기 같은 그림은 어느새 시대의 거울이 되어 당시 방탕한 남성들의 일상을 비추고 있었던 것입니다. 현대의 생활, 즉 동시대 사람과 생활상을 그려야 해. 마네에게 수없이 얘기했을 보들레르의 한발 앞선 생각이 마네의 정신을 흔들어 깨운 셈입니다. 그 결과 풀밭 위에서 퇴폐적으로 노니는 1860년대 부르주아들의 생활상을 풍자하는 그림으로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미술은 과거의 향수에서 벗어나 비로소 시대와 함께 호흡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짧은 시간이지만 방구석 미술관을 가지고 유튜브 미술관을 꾸며봤는데요. 익숙하다고 하기엔 낯설고 낯설다고 하기엔 가까운 미술. 오늘 유튜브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라도 그림에 대해서 생각하거나 또 느낄 수 있는 시간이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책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